디스커버 교회의 가족 여러분, 저희는 항상 예언적인 뉴스를 살펴보며 앞으로 다가올 역병이 무엇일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뭔가가 조작될 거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 부분을 살짝 놓쳤던 것 같습니다. 성경에는 모든 단서가 이미 있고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난 후에야 정확히 성경에 쓰여 있는 대로네라고 말하게 됩니다. 멕시코에서 멕시코 보건부가 나사벌레에 의한 첫 번째 인간 사망 사례를 공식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여러분은 나사벌레가 벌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벌레라기보다 이것은 파리입니다. 기생파리이며 이 파리의 유충이 실제로 인간의 살을 먹습니다. 또 하나의 역병이 나타나는데요. 공식 명칭은 코클리오미아 호미니보락스입니다. 호미니는 인간을, 보락스는 먹어치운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기생성 파리로 그 유충이 살아있는 조직을 먹고 자랍니다. 확인된 첫 번째 희생자는 멕시코 캄페체주 칸델라리아에 사는 팔십육 세 여성입니다. 그녀는 파리 유충에 의한 조직 감염인 마이아시스로 인해 피부 병변이 악화되어 입원했고 이후 감염으로 악화된 피부암의 일종인 편평세포암으로 사망했습니다. 이것은 예전에는 통제에 성공하기도 했었는데요. 기생파리 나사벌레는 중남미 대륙에만 서식하는 종입니다. 이것은 주로 열대 및 아열대 지역에 서식하지만 최근에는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는 멸균 곤충 방출법 에스아이티를 통해 박멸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파나마에서 이천이십삼 년 코스타리카에서 다시 나타났고 이천이십오 년 올해 중반에는 멕시코에서도 발견되었습니다. 미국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에스아이티를 이용해 기생파리 나사벌레를 박멸했지만 이천십육 년 플로리다 키에서 다시 한번 출현했었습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성경이 이미 모든 것에 대한 단서를 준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사탄의 이름 중 하나가 파리의 대왕, 즉 바알세불이라고 하는데 이는 곧 파리의 주, 파리 대왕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고대 중동에서 사탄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파리 대왕이고 마지막 때에 인간의 살을 먹는 파리 유충을 풀어놓지 않겠습니까?
성경에는 또한 열 가지 재앙 중 네 번째 재앙이 파리의 재앙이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것이 단순히 성가신 파리만이 아니라 실제로는 살을 먹는 파리 유충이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의 고발자들은 예수님을 일곱 번이나 파리의 대왕인 바알세불이라고 불렀습니다. 물론 그들이 예수님께 그런 말을 썼다는 것은 엄청난 신성 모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사탄과 연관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속임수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 사탄 그리고 제 생각에는 에이아이가 단순히 거짓을 믿게 하는 것뿐 아니라 진실을 부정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을 일곱 번이나 바알세불이라고 부르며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부정했던 것입니다. 앞으로 올 것이라고 믿는 이 파리 재앙에 대한 마지막 예언적인 관점은 출애굽기 팔 장 이십 절에서 삼십이 절에 나옵니다. 성경은 네 번째 재앙 때 몰려온 파리떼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파리떼를 뜻하는 단어는 에이롭입니다. 매우 흥미로운 점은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아라부가 정확히 똑같이 쓰인다는 것입니다. 즉, 같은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왜 같은 단어일까요? 왜 파리떼와 아랍 민족이 같은 단어로 불리는 걸까요? 그 이유는 아롭이라는 단어가 섞다, 뒤섞다라는 뜻의 어근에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재앙 때 몰려드는 파리떼가 여러 종류가 섞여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아랍인들이 순혈이 아니라는 개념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에돔인, 이스마엘인, 미디안인, 아시리아인, 이집트인 등 여러 민족이 모두 뒤섞인 혼혈입니다. 이렇게 섞인 그들이 스스로를 아랍이라고 부릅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혼합된 무리이기 때문이며 이것이 바로 파리떼, 즉 아롭의 어근이기도 합니다. 모음만 다르게 발음하면 같은 어근, 즉 아롭과 아랍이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흥미로운 점은 이 단어가 에레브라는 단어와 같은 어근을 공유한다는 것입니다. 에레브는 밤을 의미합니다. 아마도 이것은 낮이 밤과 섞여서 저녁, 즉 에레브가 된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지금 파리대왕이 흑사병이 아니라 검은 말과 그 다음에 녹색 말에 따라 죽음과 파괴를 가져올 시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혼합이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을 보면 네 번째 인과 녹색말에 이르면 온갖 종류의 전염병과 경제적 재앙이 동시에 섞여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을 무릎 꿇게 만들 것이고 세상은 해결책을 간절히 원하게 될 것입니다. 그 해결책을 제시하는 사람은 적그리스도, 반유대주의자라고 불릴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가까이 와 있습니다. 심지어 단어의 어원이나 성경에서 파리대왕을 조심하라고 한 말씀까지도 지금 이 기생파리 나사벌레의 발생에 대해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기생파리는 이미 멕시코에서 한 여성의 생명을 앗아갔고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막을 수 있을까요? 네, 저는 기도를 통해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뭔가가 사람들을 두렵게 만들 것입니다. 그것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 자신의 삶을 드렸습니까? 여러분은 파리대왕과 함께 걸으며 찝찝하고 더럽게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를 여러분에게서 떼어내십시오. 그를 떼어내세요. 주님, 저를 주님의 보혈로 씻어주세요. 주님의 보혈로 저를 구원해 주세요. 저는 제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지금 이 순간 저를 사탄과 그의 모든 악령들 그리고 그가 데려오는 모든 파리들로부터 구원해 주시길 간구합니다. 아버지, 지금 이 순간 기도합니다. 사람들의 마음과 몸에 몰려드는 파리들을 꾸짖습니다. 세상에 닥칠 두려움을 꾸짖습니다. 기생파리 나사벌레는 우리는 건들지도 못할 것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